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대한항공 대 오케이금융그룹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대한항공은 극적으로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하며 챔프전에 왔다. 연속으로 통합 우승에 도전하는 이번 시즌이다. 링컨의 부상 속에 무라드가 합류하는 등 여러 변수가 있었지만 최강팀의 위용을 보여줬다. 그리고 통합 우승을 위해 기량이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는 무라드를 러시아 출신 아포짓 막심으로 교체했다. 이백삼 센티미터의 장신으로 경험이 풍부하고 해결사 능력을 갖췄다는 평이다. 오케이는 오랜만에 챔프전으로 왔다. 준 플레이오프에서는 현캐 상대로 고전했지만 마무리를 잘했고 플레이오프에서는 우리카드를 완파했다. 엄청난 활약을 한 슈퍼스타 레오 외에도 오기노 감독이 큰 기대를 걸었던 신호진이 기량을 만개했고 진상헌을 비롯한 중앙의 득점도 나왔다. 대한항공의 승리를 본다. 플레이오프에서 나름 안정적인 볼배급을 보여준 오케이 세터지만 큰 경기에 강한 한 선수의 존재감을 넘어서긴 어렵다. 막심이 삼십 점을 하지 않아도 정지석과 정한용, 곽승석 등이 충분히 뒤를 지원할 수 있고 김민재와 김규민이 중앙에서 우위를 점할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